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알뜰세트입니다. 예능 프로그램들은 어떻게든 사람들 눈에 한 번이라도 띄기 위해 참 많은 시도들을 하는데요. 굉장히 오랫동안 장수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지만 몇 번 방송하지도 않고 사라지는 프로그램들도 많습니다. 얼마 전엔 공중파 흑역사 예능을 소개시켜 드린 적도 있었는데요. 이번엔 컨셉 한번 무리수로 잡았다가 방송 전부터 욕먹었던 예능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식량일기입니다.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식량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그려낸 일기 같은 예능인데요. 7명의 도시농부 컨셉으로 다같이 모여 농사를 통해 먹거리를 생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식량의 소중함을 알아간다는 것이 제작 의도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주어진 재료 자체가 유정란과 땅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닭볶음탕 편의 식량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유정란에서 병아리를 부화시킨 후 닭까지 키워 잡아먹는 게 이 프로그램의 최종 목표인데요. 예고편에서는 이렇게 직접 키워서 잡아먹는다는 포인트를 자극적으로 홍보하였고, 교수들까지 동원시켜 예고편에 출연시키는 등 윤리적인 논란을 일으키는 홍보를 합니다. 이는 실제로 일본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졌던 일이기도 한데요. 이때의 교육 목표도 역시 생명과 식재료의 소중함을 몸소 깨닫게 하는 거라고 하는데, 학생들에게 직접 학교에서 돼지에게 먹이를 주고 축사를 치우는 등의 교육을 시킨 후 직접 키운 살찐 돼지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아이들이 통곡을 하게 만들고, 이를 마트에서 파는 돼지고기로 포장한 후에 직접 구워서 먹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아이들은 큰 트라우마가 생겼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방송 반대에 대한 목소리가 커집니다. 아예 TVN 식량일기 닭볶음탕편 반대 행동이라는 페이스북 페이지가 만들어졌고, 조목조목 방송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입장문의 요지는 차별적인 예능이 되기 위해 살아있는 동물을 오락거리로 이용한 것을 비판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게다가 공장식 축산으로 생산되는 먹거리에 대한 왜곡된 인식까지 심어줄 수 있다는 주장까지 합니다. 굳이 이런 입장문이 아니더라도 제작 의도가 먹거리에 대한 소중함을 알아가는 것인데, 직접 키운 병아리를 키워 먹는 것과 먹거리에 대한 소중함이 무슨 관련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요. 동물의 생명을 이용한 자극적 홍보로 시청률을 올리기 위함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제작진은 감자, 양파, 당근 등의 농작물도 재배한다며 먹거리에 많은 정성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면서 지켜봐달라는 입장을 발표하는데요. 그냥 삼시세끼를 따라서 뭔가 농촌 라이프를 찍고 싶은데 그냥 찍으면 너무 표절 같고 더 자극적인 홍보를 위해서 병아리를 키워 먹는 컨셉으로 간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방송은 10회까지 진행되었는데요. 출연진들은 키우던 병아리가 죽으면 이를 슬퍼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면서 10회 내내 주구장창 삽질과 씨 뿌리기 등을 하면서 방송을 채웠고, 이런 따분하고 재미없는 내용들의 시청률은 추락을 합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결국 닭 없는 닭볶음탕을 먹으면서 끝을 내 닭을 잡아먹는 것을 보기 위해 끝까지 보던 시청자들에게나 처음부터 이 방송을 반대했던 사람들에게나 양쪽에서 욕을 먹습니다. 게다가 방송이 끝난 후엔 방송을 위해 키우던 닭들을 결국 닭농장에 팔아넘긴 것으로 드러나 끝까지 큰 충격을 줬습니다. 다음은 착하게 살자입니다. 이는 교도소 체험 예능이었는데요. 죄를 지으면 어떤 벌을 받는지 보여주면서 법에 대한 존엄성과 준법 정신을 고취시킨다는 전국민 정의구현 프로젝트라는 취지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진짜 사나이를 연출했던 PD가 장소를 군대에서 교도소로 옮겨 진짜 교도소에서의 24시간을 예능으로 담았는데요. 출연자는 진짜로 범죄를 저질러 체포가 되는데 쥐불놀이 장면을 촬영하다가 불이 난다든지 굴을 못 먹는 사람에게 굴을 먹여서 상해를 입히고 훔친 소를 사다가 걸려서 작물 취득죄로 잡히는 등 몰래카메라를 통해 진짜로 경찰한테 잡혀가는 리얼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도 굉장히 자세히 보여주는데요. 출연진들은 징역 4일에서 7일 정도의 형을 받게 되고 바로 구치소를 거쳐 교도소에 수용됩니다. 그리고 교도관들이 연기하는 가짜 수용자들과 함께 교도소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취사장과 찜질복 봉제 공장 등에서 노역까지 하다가 출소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는 당연히 방송 전부터 큰 논란이 되었는데요. 진짜 사나이가 그랬듯이 교도소를 미화하는 프로그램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터져 나온 것입니다. 하다 하다 이제 교도소까지 예능 소재로 쓰냐는 것인데요. 게다가 진짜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교도소에 들어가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절대로 그렇게 미화하거나 우스꽝스럽게 교도소에 대한 표현은 하지 않는다며 방송을 봐달라고 했는데 막상 첫 방송이 시작되자 진짜로 최대한 리얼리티를 살려 방송이 진행되었고 오히려 잡혀가는 연예인들이 아무리 몰래카메라라지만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인권 침해에 대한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아무리 가짜로 하는 방송이라도 스탠퍼드의 교도소 실험 마냥 감옥에 있다 보면 정말 큰 정신적 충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찌되었든 제작진은 최대한 교도소의 모습을 미화하지 않고 담담하게 보여주면서 희화화 논란은 가라앉지만 또 다른 문제가 터지는데요. 워낙 화제가 되었던 프로그램이다 보니 1회와 2회 방송은 나름 시청률이 잘 나왔지만 평창올림픽이 개최하면서 3화부터는 시청률이 곤두박질 쳐버린 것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들 중에 군대 안 다녀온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 진짜 사나이는 그래도 추억 때문에 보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교도소는 워낙 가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 그런 추억팔이도 안 된 건데요. 그래도 올림픽이 끝난 이후로는 진정성에 대한 호평을 받으며 시청률이 다시 올라가면서 끝이 납니다. 다음은 악마의 재능 기부입니다. 신정환은 악마의 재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창의 전성기 때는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시켜도 기본 이상을 하는 예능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동엽은 딱 한 명의 천재를 뽑으라면 신정환을 뽑는다고 하였고, 유재석은 신정환은 개그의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였으며, 박진영은 해외로 진출시킨다면 신정환을 미국에 진출시키고 싶다고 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강호동, 김구라, 유재석 등 top tier의 진행자들과 엄청난 시너지를 냈고, 한때 지상파에서의 고정 출연만 11개였다고 하니 정말 그 웃기는 재능 하나만큼은 타고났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아는 이 사진 한 장으로 그의 이미지는 바닥을 치고 지하로까지 떨어져 버렸는데요. 도박에 빠져 방송을 펑크냈을 뿐만 아니라 댕기열에 걸렸다고 거짓말까지 쳐버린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징역을 산 신정환은 완전히 모든 방송에서 자취가 사라졌고, 싱가포르에서 아이스크림을 파는 모습이 포착되는 등 정말로 완전히 은퇴를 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불법 도박으로 방송에서 퇴출되었던 탁재훈이 복귀하면서 신정환도 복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들이 나왔는데요. 워낙 댕기열 사건의 임팩트가 크다 보니 신정환에 대한 대중의 반감은 탁재훈보다 훨씬 컸고, 신정환 역시도 방송 복귀는 없을 것이라며 복귀설을 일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6개월도 되지 않아 방송 복귀를 선언하는데요. 그렇게 복귀작으로 선택한 게 악마의 재능 기부였습니다. 탁재훈과 함께 컨츄리 꼬꼬 시절로 돌아가서 초심을 소환해 재능 기부를 한다는 내용인데요. 그들이 필요한 곳에 어디든 달려가서 무료로 행사를 해준다는 내용의 예능이었습니다. 실제로 결혼식 같은 곳에 가서 축가를 불러주는 등 재능 기부를 하긴 했는데요. 아는 형님에도 룰라의 멤버들과 함께 출연했다가 아예 아는 형님 폐지 운동까지 일어났던 터라 이는 당연히 방송 전부터 어마어마한 욕을 먹었고 방송 자체도 딱히 재미가 없던 터라 시청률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던 끝에 종영합니다. 이상민, 탁재훈, 이수근 같은 사람들도 지금 방송에 아주 잘 출연하고 있는 것을 보면 신정환은 그때 댕기열 드립만 안 쳤어도 지금쯤 다시 top tier의 연예인이 되어 있을 것도 같네요. 여담으로 작년 9월엔 포커게임 광고 모델이 되었다고 하니 이젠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방 전부터 욕먹은 프로그램이 있는가 하면 첫방송 끝나고 욕먹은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바로 나는 가수다입니다. 나는 가수다는 양심 냉장고로 유명한 김영희 PD의 복귀작으로 top of top 가수들을 경연시킨다는 컨셉으로 큰 화제를 모으는데요. 가수가 일반인을 심사하는 서바이벌이 아닌 일반인이 가수를 심사하는 방식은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실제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실력의 가수들이 노래 실력을 겨루어 지금 봐도 감동적인 임재범의 여러분 같은 레전드 무대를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첫 방송부터 엄청난 논란이 생겨버리는데요. 모두가 말 그대로 최선을 다해 노래를 부르면서 경연을 했지만 김건모는 예능이라는 컨셉에 맞춰 장난스럽게 노래를 불렀고 김건모가 첫 탈락에 불명예를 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함께 출연한 가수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이소라는 아예 녹화장을 뛰쳐나가는데요. PD는 그 자리에서 룰을 바꿔 김건모의 재도전을 결정해버립니다. 이는 서바이벌이라는 프로그램 자체의 근본을 뒤흔들어버린 사건인데요. 첫 방부터 김건모라는 사람을 위해 프로그램의 룰을 바꿔버린 전무후무한 사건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당연히 김건모는 물론이고 재도전을 이야기했던 이소라, 김제동, 김영희 PD도 굉장히 큰 욕을 먹었으며 결국 김영희 PD는 나는 가수다에서 퇴출이 되었고 김건모 역시도 덜덜 떨면서 두 번째 노래를 불러 또 하나의 레전드 무대를 남기고는 꼴찌를 면하지만 결국 자진하차를 하게 됩니다. 결국 한 달간의 재정비 끝에 다시 나는 가수다는 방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많은 예능 프로그램들이 지금도 제작되고 있는데요. 적어도 보는 사람 기분 나쁘게만 안 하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